활용하려고 하는 의지가 많아지셨는데 이른바 들어보셨겠지만 예술 강사, 생활문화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활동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왼편에 있는 것도 원주의 어떤 금방 보시면 알겠지만 도시의 허름한 뒷골목에 작은 공간을 커뮤니티 펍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청년 기획자고요. 강릉에 있는 친구인데 수줍어서 이렇게 웃고 있지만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을 실제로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제가 사실 여기에 또 복지 얘기가 나오니까 하는 얘기인데 저 장애인, 군장병, 재소자, 시설아동, 다문화가정, 노인이 정책적으로 배려되고 있는 문화 취약계층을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일도 있었어요. 지금 다 또 웃으시겠지만 평창군 저출산 대책위원을 맡고 있거든요. 저 사실 싱글이거든요. 싱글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보건복지부에 가서 저출산 고령화 대책위원회 위 전문위원이 됐는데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출산 분과에 앉아있어 교수들이 이렇게 앉아있고 이쪽에는 고령화가 앉아있는데 가운데 위원장님이 갑자기 교수들 자기소개하라고 해서 하니까 제가 그 당시에 나이가 상대적으로 제일 어렸거든요. 그래서 아, 이선철 교수는 애가 몇이신가? 그래서 아, 싱글입니다. 그래서 무슨 저출산의 주범이 대책을 세운다고 고령화로 가십니까? 그래가지고 회의하다 말고 제 이름표를 들고 이렇게 아장아장 걸어서 고령화로 왔어요. 이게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랬더니 옆에 앉은 다른 교수님이 서울의 상명대학교가 노인복지학과로 유명을 해서 이금용 교수라는 분이 잘 오셨어요. 저하고 그 동네 노인들 많으시죠? 노인이나 해결합시다. 저출산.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실화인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66년생인데 들어올 때는 30대니까 최연소라고 하지만 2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제가 최연소예요. 그렇다고 해서 어르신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그들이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셔가지고 급속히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시니까 안부를 묻는 게 그냥 건강하세요, 잘 지내세요가 아니라 무슨 병원 어떻게 되셨어요? 요양원은 가셨어요? 무릎이 안 좋으시고 그러니까 복지의 영역에서 문화예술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아까 말씀드린 노인뿐만이 아니라 다문화 가정, 그다음에 고아원 같은 시설 아동, 그다음에 강원도는 군장병이 많아서 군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특수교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됐습니다. 이 말씀 왜 드리느냐? 귀농귀촌을 하셨다고 해서 순도 100%로 어떠한 특정한 지역의 특정한 영역만 가지고 먹고 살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즘 이제 시쳇말로 부캐라고 그러잖아요. 부캐. 나는 예를 들면 농사를 짓는데 내가 서울에서 해왔던 또는 다른 데 해왔던 것을 가지고 지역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아지는데 영월이 그런 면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생활문화 활성화 지역으로는 1등이에요. 이게 뻥 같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영월만 따로 생활문화 협회가 따로 있고요. 영월군에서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서 아예 생활문화 축제도 열리고 그러는데 이런 부분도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은 생계의 방편까지는 아니지만 지역에서 뭔가 초기에 비빌 언덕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요소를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의 문제, 디자이너도 없다고 하시니까 할 말씀은 없는데 디자이너가 꼭 직업적 디자이너이거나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더라도 나름대로의 디자인적 감성이 있게 되면은 지역의 많은 부분들이 최근에 와서는 어떠한 마무리로 디자인을 보게 돼요. 로컬 브랜딩 사업, 행안부 사업 심사위원 하는데 저는 직업이 이러니까 디자인만 봐요. 그 안에 내용물이야 제가 어떻게 못하겠지만 제가 그래서 좋아했던 마을이 경상북도 청도를 담당하고 있고 전라북도 진안을 담당하고 있는데 제가 왜 그랬냐면은 선정된 도시 중에 행안부에서 저하고 좀 마음이 잘 맞았는지 저한테 주어주신 지역이 험지 전문 컨설턴트가 됐어요. 험지 전문. 된 것 중에는 부산의 해운대구도 있고 많이 있는데 대도시는 좋은 전문가가 많으니까 해결하시지만 저는 험지를 보내주시면 굉장히 많은 거를 실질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청도하고 진안 담당이거든요. 뭐만 볼까요? 프로그램의 디자인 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전라북도 진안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좋은 청년 부부가 귀촌을 해서 이 둘의 부부의 취미가 뭐냐면은 철인 3종 경기예요. 철인 3종 경기여가지고 진안에 그 트레킹 코스를 만들어서 세계적인 트레일 러닝 코스를 만들어서 군에서 좋아해 주셔가지고 프랑스의 샤모니하고 자매결연을 맺고 거기를 일약 트레일 러닝의 성지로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근데 딱 부인이 티셔츠를 입고 오니까 직업병인데 딱 봐서 아우를 알겠더라. 아, 이 정도 디자인을 구현을 할 수 있으면 된다. 부인이가 등산 코스만 개발해봤자 사실은 마을에 큰 도움이 안 된다. 저희도 마을에 등산객들이 많이 오는데 저도 중장년이지만 와가지고 술만 먹고 뭐 주차장에서 또 삼겹살만 구워 먹다가 쓰레기만 잔뜩 놓고 가고 거기에 우리 부녀회원들이 뭐라 좀 팔아.